영상 예배를 드리는 우리의 바른 자세. 하나, 단정한 복장으로 예배를 드립니다. 둘, 성경책을 미리 준비합니다. 셋, 핸드폰, 태블릿 또는 컴퓨터를 미리 준비합니다. 티비에 연결해서 큰 화면으로 볼 수 있으면 더 좋아요. 넷, 신나게 찬양하고 예쁜 모습으로 기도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아멘 합니다. 다섯, 헌금을 미리 준비하고 따로 모아 교회에 올 때 함께 드립니다.
함께 예배드려요. 와!
샬롬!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오늘도 하나님이 초대하신 이 예배의 자리에 나온 우리 친구들을 환영해요. 오늘 함께 볼 말씀 속에서는 아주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외친 말라기 선지자가 나와요. 말라기 선지자는 어떤 말을 전했을까요? 우리 궁금한 마음을 가득 모아서 오늘도 함께 예배해요. 아, 그리고 오늘 이 예배 영상이 끝나고 주기도문까지 다 마치고 난 다음에 우리 친구들의 여름 성경학교 사진과 영상을 준비했어요. 주기도문을 잘 드리고 여름 성경학교를 다시 한번 생각해보며 어떤 거를 했는지 우리 즐거운 시간을 다시 가져보기로 해요. 그럼 우리 이제 정말 함께 예배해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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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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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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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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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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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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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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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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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나는 하나님이 심어주신 작은 나무, 튼튼하게 쑥쑥 자라서 멋진 열매 맺고 싶어요. 변함없는 믿음이 주렁주렁 빛나는 소망이 방울방울 따뜻한 사랑이 동글 동글 동글. 나는 성령님이 함께하는 작은 나무, 튼튼하게 쑥쑥 자라서 멋진 열매 맺고 싶어요. 나는 하나님이 심어주신 작은 나무, 튼튼하게 쑥쑥 자라서 멋진 열매 맺고 싶어요. 변함없는 믿음이 주렁주렁 빛나는 소망이 방울방울 따뜻한 사랑이 동글 동글 동글. 나는 성령님이 함께하는 작은 나무, 튼튼하게 쑥쑥 자라서 멋진 열매 맺고 싶어요.
저 하늘에 햇님 반짝 저기 하얀 구름 둥실 모든 것 만드신 하나님께 작은 두 손 고이 모아 예쁜 두 눈 살짝 감고 기도를 드려요. 아멘. 하나님은 널 아주 많이 사랑하셔 꼭 멋진 사람으로 키워주실 거야. 하나님은 널 아주 귀하게 생각해. 꼭 행복한 사람으로 키워주실 거야.
나의 기도 들으시는 나의 하나님, 두 손 모아 정성껏 기도합니다. 나의 기도 들으시는 나의 하나님, 두 손 모아 정성껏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이번 한 주도 많은 위험들로부터 지켜주시고 이 자리까지 오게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날씨가 점점 무더워진 가운데 어린이 친구들이 더위 먹지 않고 무사히 여름을 보낼 수 있게 해주세요. 또한 다시 심각해지고 있는 코로나로부터 아이들의 건강을 지켜주세요. 오늘 예배를 드릴 때 어린이 친구들이 주님께 한 발짝 더 다가갈 수 있게 해주시고 또한 말씀 전해주실 전도사님께 은혜 내려주실 것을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말라기 사 장 사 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내 종 모세의 가르침, 곧 내가 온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 시내산에서 모세에게 명령한 율법과 규례를 기억하여라. 말라기 사 장 사 절 말씀. 아멘. 친구들, 지금 이 전도사님 양옆으로 예루살렘의 성전이 다시 세워진 것을 기뻐하면서 기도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이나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아주 오래전에 하신 약속대로 이스라엘을 구원해 주실 분을 보내주시고 이스라엘을 다시 잘 살게 해주실 거라고 꼭꼭 믿었어요. 그런데 하루가 지나고 이틀이 지나고 한 달이 지나고 몇 년이 지나도 이스라엘을 구원해 주실 분은 나타나지 않았어요. 다른 나라 사람들의 괴롭힘도 받아야 했고 먹을 것이 없어서 배가 고프고 힘든 생활이 이어졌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점점 하나님을 원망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서 죄를 짓기 시작했어요. 하나님께 예배드릴 때 드리는 제물은 아주 깨끗하고 흠집이 없는 온전한 것만 드려야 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더러운 떡과 아프고 병든 동물을 바치면서 하나님께 좋은 것을 드리는 척을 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것을 이미 분명히 알고 계셨어요. 이 모습을 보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심판하시겠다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올바르게 가르치지 않고 성전을 깨끗하게 지키지 못한 제사장들, 그리고 하나님께 드릴 것을 온전한 깨끗한 마음으로 헌금하지 않는 사람들을 말씀하시면서 반드시 벌을 내리시겠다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이 세우신 말라기 선지자가 백성들 앞에서 심판의 날을 선포했어요. 하나님께서 벌을 내리실 것과 어떤 방법으로 내리실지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사람들에게 이야기했어요. 하지만 이 죄에서 돌이켜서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지키면 하나님이 다시 회복시켜 주실 것이라고 선포했어요. 오늘 말씀에서 말라기 선지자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예배하고 하나님께 거짓된 행동과 말을 하지 않을 것을 이야기했어요. 말라기 선지자는 성경을 통해서 지금 여기에 있는 우리에게도 외치고 있어요. 진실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리고 온 몸과 마음을 다해 하나님께 예배할 것. 그리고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시는 하나님 앞에서 진실된 말과 행동으로 살아가야 한다는 것을 말하고 있어요. 자, 우리 친구들, 이 시간에도 함께 기도할 수 있는 친구들은 지금 전도사님을 따라서 큰 목소리로 함께 기도해 보기로 해요. 자, 우리 같이 기도할 준비 해볼까요? 믿음, 소망, 사랑. 그럼 이제 전도사님을 따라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세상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의 사랑을 알게 해주세요. 하나님, 세상 모든 교회가 하나님께 돌아오게 해주세요. 아주 잘했어요. 우리 온 백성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외친 말라기 선지자처럼 온 세상 사람들을 위해 기도하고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는 우리 창영교회 영아부 유치부 친구들이 되기로 해요. 그럼 우리 이제 함께 기도해요.
사랑의 하나님, 저도 말라기처럼 세상 모든 사람에게 예수님을 전하는 어린이가 되게 해주세요. 그리고 세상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은 봉헌 시간이에요. 함께 찬양하며 준비된 예물을 드려요.
지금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가 오늘 이 예배 자리에 나오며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릴 예물을 준비했습니다. 이 예물을 기쁘게 받아주시고 저희들의 온 몸과 마음과 정성도 함께 받아주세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주님께서 초대하신 즐거운 예배, 나는 기쁨으로 주님께 나아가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의 손을 잡고 주님처럼 노래할래요. 기쁨의 예배를 주님께 드려요. 날 구원하신 그 사랑 감사해요. 기쁨의 예배를 주님께 드려요. 내가 있는 곳 어디서나 주님 찬양해요. 주님 나를 가까이 부르시네. 주님께서 초대하신 즐거운 예배, 나는 기쁨으로 주님께 나아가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의 손을 잡고 주님처럼 노래할래요. 기쁨의 예배를 주님께 드려요. 날 구원하신 그 사랑 감사해요. 기쁨의 예배를 주님께 드려요. 내가 있는 곳 어디서나 주님 찬양해요. 기쁨의 예배를 주님께 드려요. 날 구원하신 그 사랑 감사해요. 기쁨의 예배를 주님께 드려요. 내가 있는 곳 어디서나 주님 찬양해요. 가자 가자 하나님 준비하신 예배로 사랑 기쁨 가득 넘쳐 모두 드려 하나님 내게 주신 것처럼 사랑 기쁨 모두 드려. 날 사랑하시는 하나님 좋아, 날 알고 계시는 하나님 좋아, 좋아 좋아 예배가 좋아, 하나님 만나는 예배가 좋아, 좋아 좋아 예배가 좋아, 기쁨이 넘치는 예배가 좋아. 기쁠 때도 슬플 때도 언제나 어디서나 하나님은 하나님만을 온 마음 다해 예배할 거야. 가자 가자 하나님 준비하신 예배로 사랑 기쁨 가득 넘쳐 모두 드려.
예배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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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안녕.